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. 디모데전서 사 장 칠 절 말씀. 아멘. 한 주간을 믿음으로 살아낸 여러분을 축복합니다. 오늘 새벽 선포된 말씀처럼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걸어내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. 이 밤 선언합니다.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보호하시고 여전히 우리를 인도하십니다. 이 밤 하나님의 임재 속에 다시 한번 걸어가기를 원합니다. 성찰의 시간을 가지십시오. 우리의 삶을 돌아보십시오. 하나님께서 이 밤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.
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, 이 밤도 하나님의 임재 속에 거합니다. 이 밤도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심을 믿습니다. 이 밤 그렇게 하나님 품으로 파고듭니다. 하나님, 이 성찰의 시간을 통해 오늘 하루를 돌아봅니다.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품으로 파고들며 날마다 날마다 성령님과 함께 깊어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밤도 십자가의 길을 따르기를 소원하는 하나님의 사람들, 하나님의 임재 속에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힘주시고 능력 주시며 그리고 은혜로 덮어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. 아멘.